안녕하십니까, 토끼왕자입니다. 하이프 높은 NFT들의 민팅이 매일 연달아 진행이 되면서 이번 주는 민팅을 챙겨보는 것만 해도 좀 많이 바빴습니다. 저는 지난달 말에 아피엔스를 샀었고 며칠 전엔 트립스터, 그리고 어제는 블랙을 샀습니다. 이거는 카지라는 NFT고요. 일단 인기가 많은 프로젝트들이었고 뭐라도 해보려는 걸 보여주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길래 저는 아피엔스나 트립스터를 계속해서 보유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기왕이면 내가 가진 NFT들이 레어하면 레어할수록 기분이 좋겠죠. 그런데 NFT를 몇 번이나 사고 팔면서 한 번도 레어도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개발자 측이 오픈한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배경색이 무슨 색이니까 레어한 거고, 배경색이 무슨 색이니까 노멀한 거고, 액세서리가 있으면 레어고 액세서리가 없으면 레어가 아니구나, 이런 정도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배경화면에 캐릭터 모양에 액세서리에 헤어스타일에 옷에 여러가지 변수가 겹치다 보면 내가 뽑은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NFT를 할 때 고민이 되는 점이, 내가 가진 NFT가 이제 전체적인 점수가 레어한 건가, 그리고 오픈시에서 만약에 NFT 사려고 할 때 그 NFT 가격이 적절할까, 반대로 오픈시에 나의 NFT 팔 때 얼마에 팔아야지 적절한 가격일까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이걸 해결한 방법을 찾았고 이번 영상에서 이걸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저만 몰랐던 거면, 여러분 다 알고 있었고 저만 몰랐던 거면 좀 창피해질 수 있는 영상이지만 일단 제가 알아낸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생각보다 엄청 쉬운 방법이 있었습니다. 진짜 간단한 방법인데요. 일단 이거는 저의 오픈시 메타마스크 계정의 사진입니다. 이렇게 블랙이 있고 트립스터가 있고, 이거는 scam 사진이고, 이렇게 scam이 정식 NFT 것처럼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건 절대로 클릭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클릭은 하되 연결까지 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이게 저희 아피엔스 NFT 사진입니다. 저는 이렇게 메타마스크 계정으로는 총 3개를 가지고 있는데 딱 봐도 등급이 높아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레어도를 체크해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 레어리티 스나이퍼란 사이트에 가주시면 됩니다. 레어리티 스나이퍼 사이트에 가주셔서 여기에 제가 검색하고 싶은 프로젝트 이름을 쓰면 됩니다. 아피엔스를 검색하고 싶으면 여기에 아피엔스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아피엔스 NFT들의 모든 등급이 나와 있습니다. 랭크 1, 랭크 1의 바닥가는 현재 얼마, 랭크 1 이거는 3에 나와 있다, 이거는 2.8에 나와 있다 정도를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총 몇 개고 현재 오픈시 바닥가는 얼마다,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프로젝트가 다 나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그래도 이더리움 쪽에 이름이 있는 프로젝트들은 민팅하고 나서 하루 정도 있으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목록이 나오면 여기에 자기가 가진 NFT numbering을 넣어주면 됩니다. 앞에서 보시면 저희 아피엔스 넘버링이 646이니까 이걸 여기에 넣어주고 검색을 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랭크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NFT, 아피엔스 NFT 랭크는 1590이라는 거죠. 뭐 랭크 1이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4200개 중에 1592등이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대략적으로 금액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픈시 화면인데 여기에 323이 나와 있고요. 323이 0.055 이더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가가 형성되어 있고, 그러면 저는 이 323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323 검색하니까 1558등이 나오네요. 그러면 제가 갖고 있는 646이 1592등이니까 거의 비슷한 금액을 올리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바닥가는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서 이 금액이, 이 바닥가가 가변적인 거겠지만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는 대충 저의 NFT의 가격은 이 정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같은 방법으로 트립스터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트립스터도 나름 인기 있는 하이프가 있었던 프로젝트였으니까 트립스터를 검색하면 이렇게 등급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바닥가가 얼마고 엄청 떨어졌네요. 0.2까지 떨어졌네요. 그 다음에 총 몇 개에 볼륨 얼마인지 나오고 랭크 1이면 대충 이더리움이 몇 개인지 정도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건 좀 너무 심하게 올린 것 같고요. 그리고 제 걸 당연히 검색해보면 앞에 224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걸 넣고 검색을 해주면 등급이 3200등이라고 나옵니다. 총 5600개 중에 3200등이니까 이번 NFT는 뭐 반에도 못 들어가고 있네요. 그러니까 둘 다 뭐 제대로 뽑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좋은 등급의 NFT 뽑지는 못했지만 그래서 슬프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에 한 가지를 배웠고 그래서 이렇게 rarity를 확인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도 알게 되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그럼 항상 성투하시고 좋은 NFT 뽑기 바랍니다. 저는 토끼왕자였습니다.